이천이십오 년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기다리고 계십니까? 그냥 하루하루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인생의 결정적인 기회를 단 한 번이라도 잡아보고 싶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로또를 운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저는 사주를 보고 수많은 분들의 인생 흐름을 지켜보면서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원숭이띠는 평생을 두고 변화를 겪으면서도 그 속에서 늘 지혜와 경험을 쌓아가는 띠입니다. 어릴 적부터 다양한 상황에 부딪히며 빠르게 적응하는 능력을 발휘하지만 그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어려움과 시련도 자주 찾아옵니다. 하지만 원숭이띠는 뛰어난 통찰력과 판단력으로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사회적으로도 활발히 움직이며 많은 인연을 만들지만 때로는 신뢰를 얻기 위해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평생운에서는 특히 인간관계가 큰 영향을 미치는데 주변 사람들과의 신뢰와 협력관계를 잘 유지하는 것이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을 만들어줍니다. 또한 새로운 것을 배우고 경험하려는 열린 마음가짐이 원숭이띠의 성장과 발전을 돕습니다. 무언가에 도전할 때도 신중하면서도 과감한 태도를 잃지 않는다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의 평생운은 꾸준함과 인내심, 그리고 자기 발전에 대한 노력으로 점차 안정과 성취를 가져오게 됩니다. 로또도 투자도 사업도 결국 흐름을 알고 움직이는 사람에게 기회가 온다는 사실입니다. 운이란 타이밍도 중요하지만 그 타이밍을 알아보는 눈이 더 중요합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원숭이띠, 즉 신의 기운을 타고난 분들에게 이천이십오 년이라는 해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지금 이 시점에 여러분이 기억해 두어야 할 단 두 개의 숫자, 바로 사주적으로 정밀하게 분석된 로또 번호 두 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띠는 단순한 동물이 아닙니다. 십이지 중 신은 오행으로 금입니다. 이 금기운은 날카로움, 통찰, 판단력, 분석력, 집중력을 의미합니다. 즉, 원숭이띠는 기본적으로 위기관리에 능하고 기회를 빠르게 캐치하는 힘을 타고난 띠입니다. 하지만 금은 갈고 닦아야 진짜 힘을 냅니다. 특히 신금은 은금이기 때문에 날카롭고 치밀하지만 초반에는 억눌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원숭이띠 분들은 젊을 때보다 말년에 운이 터지는 구조를 많이 갖고 계십니다. 왜 내 인생은 늘 마지막에야 풀릴까라고 느끼셨다면 그건 바로 원숭이띠의 사주적 흐름이 이제서야 열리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원숭이띠의 말년운은 특히 빛나는 시기입니다. 젊은 시절 겪은 크고 작은 어려움과 도전들이 내공으로 쌓여 인생 후반부에 강한 에너지를 발휘합니다. 말년운이 좋다는 것은 단순히 나이가 들어 편안해지는 것을 넘어 그동안 준비하고 노력했던 모든 것이 결실을 맺는 시기라는 뜻입니다.
이 시기에는 자신감과 결단력이 한층 강화되어 새로운 사업이나 투자 혹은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기에 아주 좋은 운입니다. 사람과의 관계도 원만해져 도움을 받기 쉬워지고 그간 쌓아온 네트워크가 큰 힘이 됩니다. 원숭이띠는 말년에 자신의 진가를 발휘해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력을 끼치게 되며 행복과 재물, 건강 모두 좋은 흐름을 탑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과거의 실패를 지나치게 신경 쓰지 말고 앞으로의 기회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숭이띠의 말년운은 인내와 지혜가 조화를 이루는 시기이므로 마음을 넓게 가지고 여유롭게 인생을 즐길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이 해는 을사년입니다. 을은 새싹, 부드러운 나무, 사는 뜨거운 불, 속도가 빠른 사건, 예상 못한 반전입니다. 겉보기에는 금기운인 원숭이띠에게 불리해 보일 수 있지만 사주는 항상 반대작용이 기회를 만듭니다. 금이 눌릴수록 안에 있는 힘이 단단해지고 집중력이 극대화됩니다. 특히 신금은 내부에 쌓인 기운을 응축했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폭발시키는 특징을 갖습니다. 그 시기가 바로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의 내면에 있던 힘, 노력, 버텨온 시간들이 숫자를 통해 표출될 타이밍이 온 것입니다. 원숭이띠의 재물운은 그 특유의 판단력과 기민함 덕분에 대체로 안정적이면서도 기회가 많습니다. 평소 재물을 모으는데 신중하고 계획적인 편이며 큰 손실 없이 꾸준히 자산을 늘릴 수 있는 운을 타고났습니다. 특히 기회를 알아보는 감각이 뛰어나 투자의 타이밍을 잘 맞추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지나친 욕심이나 성급함은 재물운을 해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같은 특별한 해에는 재물운이 상승하며 평소보다 더 과감한 선택이 좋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이때도 반드시 분석과 신중한 계획이 뒷받침되어야 하며 위험 요소는 충분히 고려해야 합니다. 원숭이띠에게 가장 중요한 재물운 팁은 기회가 왔을 때 주저하지 말고 잡되 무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원칙만 잘 지킨다면 재물은 꾸준히 증가하며 인생 전반에 걸쳐 경제적 안정과 풍요를 누릴 수 있습니다. 특히 주변 사람들과의 신뢰와 협력이 재물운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하니 사람 관리에도 신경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숫자의 이야기를 해야 할 시간입니다. 사주에서 숫자는 매우 중요합니다. 숫자는 단순한 계산이 아니라 기운을 응축하고 분출하는 코드입니다. 각 숫자는 오행적 속성을 지니며 사람의 띠와 해, 달, 시간에 따라 다른 영향을 줍니다. 원숭이띠는 금이기 때문에 금기운을 보완하거나 금을 돕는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숫자가 좋습니다.
또한 올해의 을사년 기운과 조화를 이루는 숫자여야 내 사주의 흐름과 외부의 기운이 합쳐지는 구조가 형성됩니다. 이 조건을 모두 고려한 뒤 수많은 실사례와 실제 로또 당첨 시기까지 비교해서 나온 결과 이천이십오 년 원숭이띠에게 가장 좋은 로또 번호 두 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칠 번입니다. 칠이라는 숫자는 오행상 화에 속하지만 이 화는 금을 단련시키는 불입니다. 사주에서는 화가 너무 강하면 금이 녹지만 적절한 화는 금을 날카롭게 만들고 의미를 부여합니다. 특히 칠은 경금의 상징이며 신금과 형제 같은 존재입니다. 즉, 내 힘을 밖으로 끌어올리는 숫자, 내 능력과 감을 세상에 드러내는 통로가 되어주는 숫자입니다. 또한 칠은 사주에서 도전, 반전, 발견, 당첨을 상징하는 진동수를 가집니다. 한 번에 끝을 내는 결정적인 힘을 줄 수 있는 숫자입니다. 이 숫자가 원숭이띠에게 중요한 이유는 이천이십오 년의 화 기운이 내 안에 금 에너지를 깨워주는 역할을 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십삼 번입니다. 이십삼은 조합수입니다. 숫자 이는 을목, 숫자 삼은 병화를 의미합니다. 올해가 바로 을사년입니다. 을은 새싹, 가능성, 성장. 사는 불, 속도, 예상치 못한 행운. 이 두 가지를 담은 이십삼은 이천이십오 년이라는 해의 기운을 숫자 안에 그대로 품고 있는 구조입니다. 또한 이는 방향적으로 동쪽, 삼은 남쪽으로 목과 화가 순환하는 방향을 뜻하기 때문에 재물 기운이 들어오고 기회를 포착하기에 유리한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이 숫자를 추천하는 이유는 단순히 기운이 맞아서가 아니라 원숭이띠의 사주 흐름과 올해의 구조가 가장 안정적으로 연결되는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요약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원숭이띠에게 사주적으로 가장 좋은 로또 번호 두 개. 첫 번째 칠 번, 두 번째 이십삼 번. 이 숫자 두 개는 아무 숫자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띠, 여러분의 오행, 그리고 올해의 하늘 기운과 땅 기운을 계산해서 나온 사주적 로직이 담긴 숫자입니다. 그냥 느낌으로 고른 숫자가 아닙니다. 실제 흐름과 기운의 상호작용을 분석하고 로또라는 특수한 운의 형태에 맞춰 도출된 가장 적절한 조합입니다. 이 숫자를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의 삶에 기회가 들어올 수 있는 흐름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다른 띠의 로또 번호도 분석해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띠나 생년월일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해당 사주 흐름에 맞는 숫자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제가 호명해드린 숫자를 기억하세요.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매달 자세한 운세풀이를 들으시려면 쪽집게 철학관을 구독하세요.